안녕하세요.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. 오늘 마실 차는 유산차방의 취록인가 취옥이었나 이게, 여튼 503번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Mild jade green 취옥인 것 같네요. 취옥. Jade? Jade 그러면 옥이잖아. 이게 처음 샀을 때는 엄청나게 참기름 냄새가 났었거든요. 근데 지금 2년 됐을 거예요. 참기름 냄새는 안 나고 그냥 청한 냄새가 나요. 되게 시원한 냄새. 여기 살짝 놔둬볼까요? 이렇게. 오늘 뭐 부피도 작으니까 이렇게 해서 리스를 안 넣었더니 보이는 게 많네. 아, 고소한 냄새. 아, 냄새 너무 좋다. 티 푸드는 이게 뭐냐, 홋카이도 커스터드 푸딩이래요. 훅 부케도 카스타도 크리무. 아, 안 죽었다. 카스타도 타도 크 푸링? 푸링 같은데? 크리무가 아니고 푸링? 뿌링? 커스터드 푸딩이구만. 맞네. 내가 크리무라고 내가 잘못 읽었는 거예요. 푸링. 쓰레기를 버리고.
너무 오래 우리고 있나? 괜찮아. 아, 냄새 좋다. 약간 이게 에이씨, 의자가 약간 이 꼬순내가, 아, 진짜 강아지 발바닥 꼬순 <clears throat> 강아지 발바닥 꼬순내 맡은 지 오래됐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고소하다. 청하기도 하면서도 고소한 게 맛있다, 진짜. 고소하고 끝에 청하게 다가와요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너무 좋다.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추운 게 아니라서 사실은 공원이 있는데 공원에서 책을 읽을까 하다가 의외로 추울 것 같아서 계속 읽고 있다 보면 옷을 그렇게 두껍게 입고 나간 게 아니었거든요. 조금 따뜻하게 입고 나갔으면은, 그래도 춥진 않았어요. 근데 모르겠어. 그냥 그랬다고 합니다. 그래도 오늘은 밖에서 옷 좀 따뜻하게 입으면은 바람이 안 불어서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공원에서 책 읽기엔 나쁘지 않은 날씨였던 것 같다. 저야 책보다는 차를 너무 많이 마시고 싶어서 오긴 했지만 집에서도 책 봐도 되니까 약간 분위기가 달라서 그렇지. 다시 나가도 되긴 하죠. 지금 시간이 아직 해 떠있는 시간이라 해 떠있는 동안에 남으면 충분하니까. 오, 와, 진하다. 뭔가 취향이 아닌 맛이 나는데? 비릿하다? 아, 비리네요, 살짝. 아, 비려! 이거 먹고 차 마신가 더 비려졌어. 어떡해. 푸딩을 빨리 먹어버려야겠습니다. 이거 푸딩이 비려요. 푸딩 먹어 치우고 차를 마셔야겠습니다. 푸딩 먹고 차를 마시니까 더 비려져서 안 될 것 같아요. 저한테 이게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비리네요. 이걸 어떻게 하지? 여기다 뭘 뿌려야 이 비린 맛이 사라질려나? 꿀 좀 뿌릴까?
사실 이런 거 위에 약간 비린 거 없애려고 커스터드 크림 그 뭐지? 카라멜 크림 뿌리는 거 아닌가 싶은 느낌. 지금 꿀이 있어서 스틱 꿀이 항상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좀 뿌리려고 합니다. 이제 괜찮네요. 꿀맛밖에 안 나지만 그래도 다 비린 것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. 이러고 차를 마셔보면 어쩔란가. 괜찮네요. 야생화 꿀이라 그래도 푸딩이랑 섞여서 약간 서로 서로 중화가 돼가지고 차 맛을 해치진 않아요, 진짜. 맛있다. 휴, 맛있다. 너무 좋아서 한숨 나온다. 그 와카코와 술이라고 예전에 잔뜩 보던 저는 만화책으로 본 게 아니고 애니랑 드라마로 봤거든요. 거기서 와카코가 마실 때마다 푸슈 거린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걸 이해를 못했는데 왜 저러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좋을 때마다 하 하고는 한숨이랑 똑같은 거였다고 생각되더라고요. 이게 약간 조금 애니메 조금 만화니까 좀 오버돼서 푸슈 같은 발음이 나오는 것 같겠지만 그랬다고 합니다. 저는 좋으면 한숨을 쉬더라고요. 꿀 넣으니까 맛있다. 근데 두 번은 안 사 먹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가격이 좀 싼 편은 아니었어가지고.
근데 밀도는 상당히 두꺼워서 저처럼 푸딩의 비린맛에 예민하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꿀이나 시럽 같은 거 뿌리실 거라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막 오늘 먹었더니 이게 상당히 비려가지고 좀 놀란 상태거든요. 이게 약 5,000원 정도 했었어요. 반올림에서. 그러니까 싼 가격은 아니죠. 근데 밀도는 확실히 탄탄해요. 탄탄하고 이게 뒤집어서 막 했을 때 이렇게 흔들면 이제 흔들릴 것 같은 그 있잖아요. 뿌리뿌리하다고 하나? 일본어로? 그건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리부리가 아니고 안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안 해봤으니까. 근데 저는 비렸습니다. 네. 맛이 없진 않은데 아쉽네요. 이걸 다른 시리즈 먹으면 또 괜찮려나 싶기도 한데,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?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푸딩인데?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. 옛날에 한국에서 푸딩 조금 저렴하게, 그래도 푸딩의 가격은 있었지만 팔 때가 있었는데, 이렇게 그러니까 농도가 얘의 이것의 절반 정도? 진짜 라이트한 푸딩. 뿌띠첼이었나? 뿌띠첼은 젤리였고, 근데 약간 그 비슷한 계열이었던 것 같은데, 뿌띠첼 나올 때 나왔던 그 푸딩 시리즈가 있었는데 그거 참 좋아했거든요. 왜 안 나오고 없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웬만하면 정보가 유튜브로 있으니까 뭐 푸딩의 역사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찻잎을 쭉 넣긴 했더니 밑에 쪽은 이게 풀리지가 않고 있네요. 위에 쪽은 공간이 여유로워갖고 풀렸는데 밑에 쪽은 아직 좀 말려 있어요.
아, 배부르다. 이게 엄청나게 밀도가 높아서 그런가 배가 부르네요. 대단하다. 이 정도면은 와, 그래 5,000원 가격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하고. 사람을 이렇게 배부르게 만든다니. 약간 순간 이해가 되는 순간? 네? 여기까지 뽑아먹고 <clears throat> 아, 뜨거워. 차 마시는 거는 여기까지만 뽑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거칠다. 가라라라라. 닦으면 뭐하는데. 다시 물 묻혔는데. 약간 이렇게 해서 오늘 그걸 좀 살 걸 그랬나? 그거 있잖아요. 아로마 그거 램프? 그걸 좀 살 걸 그랬나? 이런 거 올려놓고 불 피워두면은 냄새가 은은하게 퍼져서 좋은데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오래된 찻잎 같은, 얘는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오래된 찻잎 같은 거 이제 거기다가 불 피워놓고 하면은 꽤 괜찮다고요. 가향 계열은 안 해봤는데. 가향에 날아가면서 진짜 아로마 어쩌고저쩌고 되지 않을까나. 이건 진짜 아로마고 그거는 가향 아로마겠지만. <laughs> 오일에 뭐라는 거야? 하여튼 이해는 하시죠?
좋다. 역시 첫 포가 제일 좋았긴 한 것 같긴 한데 두세 포도 나쁘지 않습니다. 푸딩은 잘 떨어졌는데 꿀이 남아서 꿀 긁어 먹는 소리입니다. 깔끔하게 먹었죠? 이게 쓰러지니까. 아, 좋다. 아, 딱 한 입만 더 마시고 싶은데 일단 물은 해놨으니까 한번. 색은 여전히 진하고 이쁩니다. 맛도 조금 나고요. 어휴, 좋다. 잘 먹었습니다. 네. 아, 잘 먹고 잘 마셨습니다. 배도 부르고 단단해진 느낌? 네, 든든합니다. 이렇게 차 마시고 따뜻하게 잔 이렇게 굴리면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손에 딱 맞는 느낌 있잖아요.
찻잎 좀 볼까요? 덜 풀어졌네. 아니면 탄배가 아직 이렇게 덜 풀어졌을 리가 없는데. 아, 색깔이 다른 게 탄배하고 안 한 거하고 병배를 했나 봅니다. 그리고 줄기가 많아서 시원한 거고요. 이렇게 그런 건가? 저희 그냥 추측일 뿐입니다. 제가 이렇게 여기서 <clears throat> 만든 법을 우리는 이렇게 만든다라고 알린 것도 아닌데 그냥 하는 지식으로 갖다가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뿐이죠. 색깔이 이렇게 다르고 이렇게 쪼글쪼글함이 엄청 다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네, 요즘 이렇게 찻잎도 보여드립니다. 네, 잘 마셨고요. 이거 하고 나서 좀 쉬었다가 제 할 일 해야죠. 네, 그렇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